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흐리네요. 그죠? 뭐가 쏟아질 것 같은 날씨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오늘은 그렇게 크게 덥진 않네요. 그죠? 네, 저희 아들이 데리고 같이 출근을 하다 보니까 모기를 잔뜩 물려가지고, 진짜 속상해 죽겠어요. 여기저기 불어나고, 약은 발라줬는데 굉장히 속상합니다. 저희 딸 키울 때도 어릴 때 모기 한번 물리면 굉장히 속상했었는데, 너무 많이 물렸어요, 진짜. 모기는 진짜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여름에. 여러분들 모기 조심하세요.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세트는요, 요 아이들 데려왔습니다. 예쁘죠? 28,000원짜리 아이들이에요. 세 아이 묶으면 84,000원이죠. 4,000원은 떼고 80,000원에 가겠습니다. 80,000원에 요 아이들 이렇게, 네, 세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입구 사이즈 볼게요. 직사각입니다, 여러분. 15.5cm예요. 끝에서 끝 15.5cm, 요 아이는 12cm. 네, 흙 담을 수 있는 데까지는 11.5cm 정도 나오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네, 파란 색깔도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끝에서 끝 15cm, 이렇게 끝에서 끝은 11cm입니다. 흙 담을 수 있는 데까지는 11cm 정도. 이 아이도 이렇게 16cm, 이렇게 보시면 11.5cm입니다. 흙 담을 수 있는데 11cm. 네, 이렇게 안쪽으로 재면 이렇게 11cm예요. 이렇게 보시면 11cm. 네, 이렇게 10cm. 네, 여기가 이렇게 손잡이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쁘죠? 색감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약간 핑크빛에 이렇게 노란빛 도는 아이. 네, 뒷모습. 네, 코사지도 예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직사각입니다. 네, 꽃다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가고요. 네, 파란 색깔도 너무 예쁘죠? 시원시원한 색감의 이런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코사지도 마음에 들고요. 깔끔한 느낌입니다. 이 아이 약간 노란빛 도는 아이인데요. 네, 무늬가 이렇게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노란색빛 도는 이 아이 하나 또 가겠습니다. 이렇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80,000원, 84,000원인데요. 4,000원은 떼고 80,000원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도 네, 선물 가야겠죠? 네, 네, 선물은 랜덤입니다. 이 아이들. 네, 선물은 랜덤이고요.
네, 선물은 랜덤으로 가고요. 네, 살충제 하나 이렇게. 일단은 이 아이는 무조건 가고요. 다른 선물은 랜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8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또 이렇게 8만원 세트. 네, 랜덤 선물 가고요. 살충제 하나 또 갈게요. 네. 선물은 비밀입니다. 15.5cm. 이렇게 보시면 10.5cm네요. 높이 11cm. 이렇게 보시면 16cm, 이렇게 보시면 12cm. 높이 11cm. 네. 15cm, 12cm, 11.5cm. 네, 이렇게. 색감 예쁘죠? 이런 느낌 나는 아이예요. 핑크랑 약간 노란 색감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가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약간 푸른 색감, 또 이렇게 색감 예쁜 아이 하나 또 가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사이즈 좋습니다, 여러분. 네. 핑크색에 약간 쑥색 섞인 아이예요. 이렇게. 요 아이도 예쁘죠? 이렇게 해서, 네. 세 아이 8만원 4천원인데 8만원에 가고요. 여기다가 살충제 하나 이렇게 들어가고 랜덤으로 선물은 비공개입니다. 랜덤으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7만원 보내드릴게요. 7만원 보내드리고요. 네, 이 아이들 네, 사이즈 먼저 재겠습니다. 네, 입구 사이즈 12cm, 높이는 11cm 되는 아이고요. 이렇게 큐빅 박혀 있어요. 제가 박았어요. <laughs> 12.5cm, 높이는 11cm 정도 나옵니다. 네, 이 아이도 입구 12cm, 높이 11cm 되고요. 이 아이는 키가 살짝 커 보이네요. 마지막 아이는 키가 살짝 커 보이는데요. 12cm, 높이는 11.5cm네요. 0.5cm 정도 크네요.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네, 7만원 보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연두빛 살짝 도는 아이예요. 색감 예쁘죠? 이렇게 해서 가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살짝 핑크빛 같죠? 네. 이 아이 예쁘네요. 어두운 톤의 이런 아이 예뻐요. 큐빅이 있으니까 심심하지도 않고 괜찮네요. 그죠? 네, 약간 또 밝은 느낌, 어두운 색감에다 밝은 색 칠한 이 아이. 이 아이 예쁘죠? 이렇게 또 하나 가겠습니다. 키가 큽니다. 이 아이는 살짝 0.5cm 정도 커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7만원 보내드리고요. 네, 이렇게 두 개 가고요. 네, 살충제까지 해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두 개, 물레 화분입니다. 물레 화분 두 개 가고요. 이렇게 해서 네, 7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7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입구 사이즈 12cm, 높이 11cm입니다. 입구 사이즈 12cm, 높이 11cm, 입구 사이즈 12, 높이 11. 네. 11 곱하기 10, 12 곱하기 11 보세요. 네, 이렇게 보시고요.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었습니다. 이 아이들도 이제 얼마 없네요. 다 나가가지고. 네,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고. 다 나가면 이제 추가로 주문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아이도 이렇게 코사지 비슷한 아이들로 묶었어요. 오, 이 아이도 예쁘죠, 색감. 마지막 이 아이들은 큐빅 안 붙였어요. <laughs> 큐빅 붙일 곳이 없답니다. 코사지가 워낙 예뻐서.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7만원 세트 살충제 가고요. 이렇게 두 개 갈게요. 네, 물레 화분 두 개. 네, 입구 사이즈 11cm예요. 이 아이는 12cm고요. 높이는 한 12cm, 높이는 12cm 정도 되는 아이들. 네, 이렇게 물레 화분입니다. 네, 원형 화분이에요. 네, 굉장히 가볍고 좋아요. 색감도 예쁘고. 네, 이렇게 두 아이 선물로 얹어서 이렇게 깨구리 다리 두 아이 이렇게 선물 얹어서 이렇게 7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7만원 세트죠. 14,000원짜리 아이들. 네, 이렇게 5개 묶어서 7만원 보내드릴게요. 살충제 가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두 개 갈게요. 진사유약 아이들 두 개 보내드리겠습니다. 총 몇 개죠? 화분 7개네요. 입구 사이즈 10cm 조금 안 되네요. 9.8cm. 높이는 11cm 넘고요. 11.5cm. 이 아이도 입구 사이즈 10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11cm. 입구 사이즈 9.5cm, 높이 11cm. 입구 사이즈 10cm 조금 안 되네요. 9.8cm, 높이 11cm 되고요. 마지막 아이도 입구 사이즈 9.5cm, 높이 11.5cm네요. 네, 이렇게 해서 5개 네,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갈게요. 이 아이들 사이즈는요 9cm 되고요. 네, 9cm 됩니다. 높이도 한 9cm 되네요. 높이도 9cm 되는 아이들 2개 보내드릴게요. 네, 이렇게 2개 갈 거고요. 첫 번째 아이 이렇게 위에는 노란색, 밑에는 약간 카키색 느낌 나요. 색감 예쁘죠? 이런 느낌 있고, 이 아이도 색감 예쁘다. 이 아이 그죠? 약간 그레이 회색깔이에요. 이렇게 색감 예쁘네요. 하고요. 이 아이도 약간 쑥색 느낌 나는 이런 카키색 느낌 나는 아이 하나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위에는 핑크, 밑에는 약간 푸른 색깔 도는 이 아이. 노란색 코사지 예쁘네요. 네, 이 아이랑 약간 이 아이랑 비슷하죠? 느낌이 위아래 투톤으로 되어 있는 게 살짝 비슷합니다. 이렇게 가고요. 또 이 아이 마지막 아이입니다. 녹색, 청록색. 예뻐요. 코사지 예쁘고요. 네, 이렇게 해서 5개 7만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아이도 방금 씻어가지고 <laughs> 이 아이 하나 가고요. 이렇게 해서 2개 살충제까지 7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었습니다. 5개 7만원 세트 네, 보내드릴게요. 네. 입구 사이즈는 뭐 비슷해요. 다 10cm, 6.5cm 나온 아이도 있고요. 10cm 나온 아이도 있고요. 9.5에서 10cm 정도 보세요. 9에서 10cm, 높이는 11.5cm, 11.5cm, 11cm, 11cm, 11.5cm, 11.5cm에서 11cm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5개 묶었습니다. 7만원 세트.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2개 갈게요. 살충제 포함해서. 네. 색감 예뻐요. 약간 회색 같죠? 진한 회색. 너무 예쁜데요? 약간 머드 같은 느낌? 이렇게. 약간 머드팩 같은 느낌이에요. 파란 색깔 너무 예쁘죠? 색감. 이렇게 시원시원한 파란 색감. 세 번째입니다. 이 아이도 예뻐요. 빨간색 코사지가 또 매력적인 요 약간 회색빛 돌면서 요 아이랑 비슷하죠? 그리고요. 네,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녹색 같아요. 녹색 하나 또 가겠습니다. 마지막 아이. 핑크랑 쑥색. 예뻐요. 약간 뭔가 한복 입은 것 같은 느낌도 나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5개 7만원 세트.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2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7개 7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7만원. 거기다가 살충제 하나 갑니다. 7개 7만원. 네, 이렇게 또 예운분이죠, 이 아이들은. 네. 8.5cm, 높이는 9cm, 9cm 조금 넘는 아이들 두 아이 갈게요. 이렇게 물구멍 시원시원하고, 네, 이렇게 동그란 원형 화분입니다. 네, 거품 유약이죠. 네, 이렇게 두 개 가겠습니다. 예운분 두 개 가고요. 네, 이 아이들 사각 아이들 서인경화분 11cm, 높이 8.5cm 되는 아이 이렇게 5개 가겠습니다. 11cm예요. 11cm, 높이는 8.5cm 사각입니다. 사각. 네, 이렇게 해서 5개 가고요. 네, 이렇게 예운분 2개 갈게요. 네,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7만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7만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7만원. 입구 사이즈 8.5cm, 높이는 9cm 조금 넘네요. 8.5cm, 9cm 좀 넘고 노란 색깔, 녹색 하나 또 갈게요. 입구 사이즈 9cm, 높이는 9cm 조금 넘고요. 9 곱하기 9cm 이렇게 두 개 가고요. 요 아이들 11.5cm, 높이 9cm 되는 아이들 이렇게 5개 갑니다. 사이즈 좋아요. 11.5cm, 높이 9.5cm, 11 곱하기 9cm 되는 아이들 이렇게 5개 보내드리고요. 예운분 이렇게 2개 해서 7만원에 이렇게 몽땅 살충제까지 해서 네, 7개 7종 7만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6종 7만원 보내드릴게요. 6종에 7만원 세트. 네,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살충제 포함입니다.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 네, 이 아이들 사이즈는요, 거의 11cm 되고요. 높이는 11cm, 11 곱하기 11 정도 됩니다. 네, 끝에서 끝 11cm, 높이 11cm, 11 곱하기 11 정도 보시고요. 사각입니다. 사각. 자, 사각 이렇게 세 아이 가고요. 네. 이렇게 또 이 아이들은 끝에서 끝은 10cm 넘어요. 10.5cm. 안지름 대드리겠습니다. 안지름 8.5cm네요. 8.5cm. 높이는 9cm 넘고요. 네, 이렇게 원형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3개 3개 해서 6종에 7만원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살충제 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세트입니다. 이렇게 6종 7만원 보내드릴게요. 6종 7만원. 네, 마지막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보시면 11cm, 높이 11cm 됩니다. 이 아이들은 11 곱하기 11 돼요. 요 아이는 살짝 11이 모자라네요. 10.7cm, 높이 11cm. 마지막 이 아이는 10.5cm네요. 10.5cm. 10.5cm, 높이는 11cm. 10에서 11, 입구는 10에서 11, 높이는 11cm 되는 이런 아이들 세 아이 가고요. 네, 이렇게 또 컬러풀한 아이들 세 아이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8.5cm고요. 높이 9.5cm네요. 네, 8.5cm, 9.5cm 나오는 동그란 원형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6종 7만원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6종에 7만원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또 저녁 되니까 좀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오네요. 기분 좋네요. <laughs> 지금 시원한 바람이 훅 하고 지나갔어요. <laughs> 네, 오늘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